망고 주스.
망고 아저씨.
주스는 망고지. 근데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살짝 부담된다. 십만 명 보는 거 아니야? 저 유튜브 나왔어요. <laughs> 또 그거에 맞춰서 화장하고 또 올리고 이러는 거야?
응. 저 머리 하러 왔어요. 안 먹고 있으면 안 돼? 이제 염색 시작할 거예요.
응. 아, 뒤에 것도 있지?
응. 이 머리가 이제 노란색으로, 파란색으로 변하겠죠? 얼굴 나오셔도 돼요?
네.
<laughs> 지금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
지금 염색 이제 들어가려고.
바로요? 지금요?
네, 지금 바로.
언니 나오셔도 돼요?
저요? 네, 없어요.
네.
잘 나와요?
어, 네.
잘 나오면 하면 돼요. <laughs> 올라가는 거예요.
<laughs>
전 눈 안, 안 뜨고 찍는 게 나, 나은 것 같아서 내릴까요? <laughs>
저 예전에 에뛰드하우스 촬영할 때 이, 음, 네, 올라갔던데요?
올라갔어요? 아, 진짜요?
네.
어딨어요?
유튜브 검색해보면 나 에뛰드하우스 검색하면 제일 최근 거에 올라와 있어.
아, 진짜요?
그때 이, 이 언니가 제 머리 해주셨거든요. <laughs> 그때 머리 예쁘다고 했어, 해그리드. 어, 수다를 떠는 사이에 이렇게 볼룸 됐어. 여기 브이아이피, 브이아이피 실이거든요. 저를 배려해주셔서, 네, 제가 촬영한다고 하니까 배려해주셔서 여기로 옮겨주셨어요. <laughs> 어떻게 변할까? 어떻게 변할까요? 친구가 갔어요, 이제. 여기 제가 수인 실장님한테 머리를 받는 건데 수인 실장님이 되게 미인이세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
컬러?
네. 실장님 되게 예쁘시죠? <laughs>
헐, 도망가야겠다. <laughs> 머리 예쁘게 해드릴게요. 아까 같이 오신 분 누구예요?
그냥 친구예요.
아, 진짜?
네.
저 기다렸어. 이 컬러를 위해서.
네.
기대하세요.
<laughs>
<laughs>
믿습니다. <laughs>
그럼요. 화이팅! <laughs> 오늘 시간 좀 걸릴 텐데.
괜찮아요. 저 오늘 아주 프리하게 시간을 비워서.
괜찮아요?
<laughs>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 게 여기는 좀 브라운, 여기는 밝은 탈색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일단 브라운으로 염색하고 있는 중이에요. 아, 기대돼.
근데 제 머리는 되게 얇고 힘이 없어서 미용실에서 되게 싫어하는 <laughs> 머리거든요. 근데 잘 해주실 것 같아요. 지금은 이렇게 열 처리 중이에요. 진짜 오랜만이다, 미용실 온 거. 그동안 미용실을 못 와서 여자로의 인생은 포기한 줄 알았어요. 어, 지금 코스모폴리탄 어, 칠월호, 칠월호 보고 있는데 백이십육 페이지에 보면 라네즈 워터리 쿠션 컨실러라고 나와요. 이거 되게 탐난다. 이만 오천 원대라고 하는데 약간 이게 피부에 닿을 때 그 메이블린 컨실러 있잖아요. 그거랑 비슷할 것 같아. 한번 테스트를 해보러 가야겠는데? 이거 잡지는 제가 함부로 보여드렸다가 저작권 걸리면 안 되기 때문에 아리따움 가셔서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그거 나온다. 제가 요즘에 필립스 이자, 아, 필립스, 필립스 비자퓨어 되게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. 예전에 뷰티 클래스 갔다가 받아왔는데 여기 그것도 나오네? 백사십 페이지에 제가 좋아하는 립스틱 두 개가 나왔어요. 로레알 컬러리쉬 인텐스 벨벳 컬러 얼티밋 매트 스무드니스 이거랑 슈에무라 틴트 인 젤라토. 오늘도 틴트 인 젤라토를 발랐는데 많이 지워졌네요. 슈에무라 라이, 아이라이트 펜슬 화이트 나와요. 이것도 제가 저번에 산 건데 이렇게 잡지 보다가 나한테 있는 제품이 나오면 되게 뿌듯하지 않아요? 되게 뿌듯한데? 음, 내가 쓰는 게 좋은 거구나 이러면서. 그리고 여기 자꾸 나와서 그런데 이니스프리 슈퍼 화산송이 모공 마스크 이거 좋은가요? 좋은가? 저는 지금 사이닉 그 뭐지? 사이닉 여기 자막 쓸게요. 그 팩 쓰는데 그건 되게 좋더라고요, 진짜. 케어가 잘 되는 느낌이 드는데 이거 이니스프리도 되게 궁금하네. 우리 예쁜 수인 실장님.
엄청 예쁘게 해드릴게요. 화장빨에 속지 마세요.
<laughs>
<laughs>
색깔이 좀 나왔어.
음.
보이나?
아, 중간 과정 많이 밝아졌어요.
보인다. 많이 밝아졌다.
음, 그쵸. 손상 안 되게 케어랑 같이 믹스해서.
음. 우와!
네.
이걸로 보니까 더 밝은데요?
어, 그러네요. 조명 때문에 최대한 머리 안 상하는 게 중요하니까 신경 많이 써드릴게요.
음.
잡지에서 빠질 수 없는 별자리 운세. 저는 처녀자리거든요. 누군가가 당신에게 그동안 진 빚을 제대로 갚으려 하고 있으니 감사하게 생각하고 마음껏 즐겨보자. 처녀자리 분들 마음껏 즐겨봅시다. <laughs> 당신을 위한 술, 진앤토닉, 진앤토닉 이래요. 음, 베스트 바이즈는 구조적, 구조적인 의상과 정교한 makeup을 완성할 수 있는 아이템을 선택할 것. 음, 결국에는 이걸 사라는 건가요? 사고 싶은 거 있어. 여기. 이브롬 골든 래디언스 브론징 파우더 선셋. 어, 비싸. 구만 사천 원이야. 음, 이거 예쁘겠다. 쓰면. 그리고 또 뭐 있을까? 사고 싶은 게. 또 잡지 볼 땐 사고 싶은 거를 보는 게 또 그게 맛이 있잖아요. 음? 사고 싶은 거 보고 또 기억해놓고 가서 또 테스트를 해본다던가 아니면 내가 입는 게 또 잡지에 나오면 기분이 되게 되게 좋잖아요. 그런 맛에 잡지를 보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 잡지에 뷰티톡도 나왔다. 저 뷰티톡 되게 즐겨보거든요. 뷰티톡. 발음이 잘 안 되는 것 같네. 카카오랑 같이 카카오 그 마크 있는 걸 뭐라 그러지? 아무튼 그거에서 하는 건데 되게 유용한 정보 많아요. 아직 다운 안 받으신 분들은 뷰티톡 다운 받으셔서 좀 심심할 때마다 들어가서 보시면 되게 좋아요. 저도 이번에 거기서 팁 얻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괜찮으면 그때 가서 다시 소개를 해드릴게요. 여기 별자리 운세에 또 나왔다. 처녀자리. 원칙을 지켜야 손해를 피해갈 수 있는 시기래요. 부모님하고 사이를 좀 좋게 계속 유지를 해야 또 좋게 지나갈 수 있고, 음, 중순 이후엔 명예나 사회적 지위가 올라가 축하받을 일이 생긴다. 하순경에는 작은 실수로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매사에 신중하게 행동할 것. 벌써 이만큼 빠졌어. 아, 빠진 게 아니고 이건 입힌 거죠?
어, 빠진 거예요. 일단 염색으로 뺀 거예요.
빠진 거예요?
손상 안 되게.
아, 대박이다. 한 번 했는데 이렇게 물이 잘 들 줄은 몰랐어요. 여기서 하지만 더 뺄 거예요, 더. 영양제예요?
네, 엄청 모발 간충물질 채워주는 영양제예요.
음.
색깔 근데 중간 컬러도 되게 잘 나왔는데요?
네.
그쵸? 어. 선생님 씨디 좀 주시겠어요? 네.
많이 나왔어. 이제 탈색하는 거예요?
네, 탈색으로 색깔 밑에 하이라이트도
음.
최대한 안 상하게.
네.
이제부터 점점 더 밝아질 거예요.
이제 부분 탈색을 시작했어요. 이렇게 일단 부분 탈색을 하고 다시 또 전체적으로 탈색을 해서 색, 색을 빼는 것 같아요. 지금 이건 하이라이트 부분. 음, 기대된다. 야미! 머리 색깔 빠지고 있대요. 저는 잘 안 보이는데. 여러분들 보세요. <laughs> 완전 다크서클 대박이야 지금. 어제 세 시간밖에 못 잤어요. 생활 패턴이 너무 안 좋아져서. 그런데도 피부 신경 쓰고 있어. <laughs> 이렇게 스팀으로 하면 머릿결이 덜 손상된대요. 그래서 어, 뒤에 사람 있나? 그래서 이렇게 스팀으로 해주고 있어요. 완전 이거 봐. 대박이야. 신기하다. 어떡해, 화장 다 지워졌어. 이제 슬슬 피곤해지기 시작했어요. 배고프고 어지럽고 배고파. 어, 이제 탈색은 다 됐고 여기 위에 베이지색을 얹었거든요. 이게 마지막이에요. 화이팅! 아, 근데 너무 배고프고 힘들다. 색깔 되게 예쁜데 잘 안 보이시죠? 짠! 계속 중간중간에 강도 조절해서 강약 조절을 해서 되게 잘 나왔어요, 색깔이. 여기서 잘 안 나오니까 제가 밖에서 다시 찍을게요. 나 지금 자다 일어났어. 어떡해. 우와, 짱 어둡다. 저 이제 집에 가고 있어요. 머리를 집에 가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집에 올라가는 길이 너무 무섭다.
저희 동네 되게 조용하죠? 다 어른들만 사셔서 되게 조용해요. 어른들하고 개들하고. <laughs> 여기는 집집마다 다 개를 키우거든요. 거의 집 지키는 개처럼들 많이 키우세요. 지금 낑낑거리는 집의 강아지는 포인터랑 블랙랩이랑 있어요. 근데 저 집 포인터는 우리 망치가 포인, 저 포인터 되게 싫어해요. <laughs>